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시간에는 읽어드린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믿음의 참 소망에 관하여 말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들은 과거 지향적인 사람이 아니라 미래 지향적이어야 합니다. 과거의 추억에 잠기기를 좋아하면 나이가 든 증거라고 합니다. 미래를 소망하지 아니하고 내일을 꿈꾸지 않는다는 것은 늙었다는 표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반드시 신체적인 나이와 관련된 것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젊은이라도 꿈이 없다면 노인에 불과하고 나이가 많은 노인분도 내일을 꿈꾸면서 소망 가운데 살아간다면 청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도들은 언제든지 나이에 상관없이 찬란한 내일을 소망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이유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소망의 근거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해 어떠한 불리한 조건에서도 좌절하지 아니하고 영광스러운 미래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의 나이 칠십오 세였습니다. 그때까지 그에게는 대를 이을 자식이 없었습니다. 젊어서도 자식을 낳지 못했는데 그 나이에 어떻게 자식을 낳기를 바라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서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의 근원이 되는 꿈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칠십오 세가 되도록 자식을 낳아본 적이 없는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꿈을 자기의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드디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붙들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대를 이을 아들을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그의 나이 백 세가 되도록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내 사라의 나이가 구십 세가 되었습니다. 당시에 이 두 사람의 신체적인 조건에 대하여 로마서 사 장 십구 절에 보니까 그가 백 세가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았다고 했습니다. 자기들의 자식을 생산하는 것이 불가나, 불가능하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놀라운 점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소망을 포기하지 않고 그 약속을 이루어질 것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고 했습니다. 그가 백세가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백 세 된 아브라함이 구십 세 난 아내 사래를 통하여 독자 이삭을 낳았습니다. 아브라함의 꿈과 소망이 현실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갈라디아 삼 장 칠 절에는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조상인 아브라함처럼 어떠한 처지에서도 내일을 꿈꾸며 소망하면서 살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도들은 언제 어떤 형편에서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아니하고 바랄 수 없는 중에서도 바라고 믿었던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미래의 지향적인 삶을 영위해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가운데서 바라는 것은 신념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자식을 잉태하고 생산하는데 아브라함과 사라의 생물학적인 조건은 죽은 자와 같았습니다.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아들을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질 것을 의심 없이 믿었습니다. 그 근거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었으므로 아브라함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 주겠다고 하신 불가능하게 보이는 말씀을 그대로 믿을 수 있었으며 백세가 되어서 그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경외했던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그를 믿고 따르는 우리들을 위하여 전능하신 능력을 행하시며 불가능을 가능으로 변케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지시에 절대적으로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약속들을 그대로 이행하지 않으시고 이랬다 저랬다 하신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전능하실지라도 우리가 믿고 운명을 맡길 수 없을 것입니다. 그 대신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지 않으실 때를 대비해서 무슨 방책을 세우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 염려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 간에도 신실함은 매우 중요합니다. 인간 사회는 신용의 바탕 위에 성립이 된 것입니다. 중국 고사의 토세구팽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토끼가 죽고 나니 사냥개를 잡아먹는다는 식으로 필요할 때는 요긴하게 써먹고 쓸모가 없어지면 내버리는 경우를 말합니다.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경제 범죄의 대부분은 배임 사건입니다. 회사나 공직에서 자기의 위치를 이용해서 부당한 방법으로 공금을 횡령하거나 맡긴 돈을 삼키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사건들 역시 신실성이 부족한 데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심으로 시건치 않으시고 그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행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경외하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미쁘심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생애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여주는 예입니다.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어떻게 신실하게 이행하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에서 나타나셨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곧 그의 아들 이삭의 하나님과 같으신 분이시며 또한 그의 손자 야곱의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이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신실하신 하나님, 미쁘신 하나님이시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믿는 성도들에게 신실하심을 나타내십니다. 또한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신령한 복을 소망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언뜻 이 땅에 속한 복을 약속하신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신령한 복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복의 근원이 되고 땅의 모든 족속이 그를 인해 복을 받게 되는 것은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서 메시아가 오실 것을 전제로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지 이스라엘 민족을 세우시기 위해 아브라함을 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을 택하신 이유는 그의 후손으로 메시아를 보내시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메시아를 보내시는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한 도구로 쓰임받은 것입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아브라함으로 인하여 복을 받게 된 사람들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 삼 장 이르기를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에게는 믿음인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 복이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을 의롭다 인정해 주셨습니다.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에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고 했습니다. 묵시는 곧 꿈과 희망을 의미합니다. 소망이 없는 사람은 절제하지 못하고 자신을 욕망에 방치합니다. 그 결과 머지않아 인생을 망치고 맙니다. 그러나 소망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갑니다. 어려움을 만나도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며 헤쳐나갑니다. 결국 최후의 승리는 끝까지 소망을 붙잡는 사람이 차지합니다. 소망은 항상 미래를 향합니다. 우리는 전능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므로 어떠한 불리하고 절망적인 형편에서도 내일에 대한 꿈과 소망을 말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소망이 현실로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의 소망도 성취될 날이 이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과 소망은 믿음의 사람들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된 사람들답게 언제나 믿음 안에서 소망이 충만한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